야나두를 만나서 영어를 가르쳐 보실 생각 없으세요? 처음에 정말 생뚱맞은, 제가요? 영어를요? 직업이 개그맨이시니까 말씀 잘하시잖아요. 그 말씀 잘하시는 거에 영어에 대한 지식이 생각했던 것보다 좀 많으신데 한번 해보실 생각 없어요? 이렇게 얘기를 들었을 때 <laughs> 제가 최초예요. 개그맨 출신으로 강사가 돼서 강의를 낸 게 제가 알기로는 최초입니다. 많은 분들이 영어 뭐 책을 내시고 하신 선배님들도 계시긴 한데 강의를 직접 하시는 분은 없었고 제가 처음인데, 나로 인해 단 한 명이라도 웃을 수 있다면 나는 평생 개그를 하겠다 그 말씀 드렸더니, 그러면 웃음 주면서 가르침까지 주면 더 좋은 거 아니냐? 어, 들어보니까 맞는 <laughs> 얘기예요. 어차피 저는 저 때문에 단 한 명이라도 웃길 수 있다면 계속 개그를 할 거면 어, 배움도 주고 웃음도 준다면 이거는 그야말로 금상첨화? 제가 요 강의 준비하면서 가장 도움됐던 분이 어, 백종원 씨예요. 왜냐면은 어, 그분이 방송에 나와서 방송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셨는데 많은 사람들, 대한민국의 많은 사람들이 정말 쉽고 간단하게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 먹을 수 있게 만들어주고 싶다가 그분의 철학이고 그게 그냥 방송에서 묻어나요. 그래, 나도 영어를 강, 제가 영어 강의 자체가 누구를 영어 강사를 배출하기 위해서 제가 영어 강의를 하는 게 아니잖아요. 영어를 아예 못 하시는 분들, 조금 하시는 분들, 이런 분들 딱 저만큼만. 수학을 여러분들이 많은 분들이 배웠지만 결국 사회생활에서는 덧셈, 뺄셈, 곱셈, 나눗셈만 쓰거든요. 그래, 영어도 영어 안에 덧셈, 뺄셈, 나눗셈, 곱셈이 있거든요. 그것만 딱 가르쳐드리면 저 사회생활 하면서 지금까지 영어 못한다? 이런 얘기 한 번도 안 들어봤거든요. 정말 많은 분들이 저만큼만 영어 하시고 영어 잘한다는 아니지만 어, 기본은 돼 있네? 영어 기본은 깔려있네? 이런 말씀 드릴 수 있게 해드리겠습니다. 그것도 어떻게 해요? 정말 재밌게.